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분양 막바지입니다. 잔여 세대 임박을 했고요. 기준층은 분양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는 테라스 타입과 복층 타입만 남아 있어서 어, 조금 테라스와 어, 조금 넓은 복층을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나름 나름 역세권입니다. 야당역 역세권의 마지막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어, 테라스 타입과 복층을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총 네 개 동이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두 개 동, 그리고 앞쪽에 두 개 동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 겹주차 없습니다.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타입이 테라스랑 복층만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는 제가 테라스, 하루는 복층, 이틀에 걸쳐서 한, 어, 각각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떤 구조의 집이 남아있는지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이네요. 어, 기준층은 분양이 다 완료가 됐고요. 남아있는 거는 테라스도 한 세대밖에 안 남아있습니다. 테라스 타입도 한 세대만 남아있고요. 복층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테라스 타입입니다. 당연히 일 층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필로티 위에 있는 테라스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호수는 일 층이지만 솔직히는 이 층 같은 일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신발장 양옆으로 있어도 폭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 편으로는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거는 키 큰 장 세 칸 왼쪽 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양옆으로 신발장이 준비가 되면서 가운데는 매립 선반입니다. 그래서 매립 선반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매립이 되면서 전신 거울이 시공이 들어가거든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선반이 있기는 해요. 근데 조금 더 낮췄으면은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살짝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선반 용도로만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하브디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베이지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들어오자마자 팬트리네요. 어, 팬트리 공간이 들어오자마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생각보다 넓습니다. 뭐 자녀분 이렇게 작은 방, 중간 방 앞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돼 있고 주방 뒤쪽으로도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뭐 조금 잔짐들 아니면 주방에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요 팬트리 공간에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큽니다. 어, 불이 안 들어오나요? 어, 조금 어둡긴 한데, 아, 들어왔네요. 자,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팬트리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넓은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입니다. 근데 주방이 일체형 구조면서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서 살짝 분리형 구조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예, 거실 사이즈가 말도 못하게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예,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거실 진출입 테라스고요. 남향입니다. 예, 남향 테라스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고 주방이 살짝 옆으로 비껴져 있습니다. 앞쪽에 식탁 자리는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테라스가 요 앞쪽 테라스도 있지만 옆쪽 테라스도 살짝 준비가 되어 있어요. 살짝 먼저 여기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왜냐면은 요 공간은 밖에서 나오실 수는 없어요. 예. 요 공간만 이렇게 딱 막아놨어요. 예, 요 공간만 이렇게 쓰실 수 있게끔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테이블 같은 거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나중에 여유가 있으시면은 다 막아놓기는 했는데 외부에서 올라오실 수 있게끔 조금 시공을 해주시면은 요 공간도 외부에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쪽은 이 거실 옆쪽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앞쪽 테라스도 거실에서 왔다 갔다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시공이죠. 그리고 아트월. 자, 보시면은 거실은 다 타일 마감이에요. 템바보드 타일, 타일, 타일로 다 마감을 쳤습니다. 근데 아트월 같은 경우만 살짝 포인트를 템바보드로 줘가지고 벽걸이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스탠드로 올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아트월 편하게 사용해 주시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여유롭게 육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테라스 좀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아트월부터 거실폭을 사이즈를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거실폭을 보시면은 사 미터 십입니다. 그리고 사 미터 넘는 거실로 삼, 사인 가족은 물론 친구 지인분들 여유롭게 거실 생활 넉넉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그리고 거실 진출입 남향 테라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이 왼쪽으로 살짝 비껴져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대신에 앞쪽은 식탁 자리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뚫어놨고요. 한 칸 낮춰놔서 일반 의자 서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식탁 자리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상부장은 베이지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뒤쪽 공간도 벽체기는 해요. 예, 벽체긴 한데 공간, 수납 공간, 선반 같은 거 조금 짜주셔서 수납 공간을 조금 더 벽체에 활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벽체는 아까 보셨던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 안쪽 넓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예, 뒤쪽에 공간이 이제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베란다까지. 자, 삼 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가스 밸브 시공이 따로 돼 있진 않습니다. 인덕션을 무조건 활용을 해주셔야 되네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들어가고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이거 사이즈를 잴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양문형 냉장고도 두 개 다 가능하게끔 편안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 구조기는 한데 안쪽으로 살짝 비껴져서 어, 안쪽 공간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자, 다용도실도 보일러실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편안하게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쪽 벽면으로 세탁기 건조기 준비해 주시고요. 남은 공간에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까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주방과 거실 이렇게 사 미터 넘게 굉장히 여유롭게 넓게 준비되어 <laughs> 있습니다. 자, 방은 총 세 개입니다. 자, 안방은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은 입구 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 옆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당연히 들어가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에어컨대로 각 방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그렇게 와 넓다는 아니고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그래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예, 거기다가 안쪽에 뭐 드레스룸 공간은 넓진 않지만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장으로 안쪽 드레스룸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고요. 어, 환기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예, 생각보다 드레스룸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안방, 침대, 화장대만 준비해 주세요. 자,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어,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삼천삼백에 그리고 삼천사백 사이즈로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무난하게 안방은 안방대로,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살짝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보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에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안쪽 공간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이, 어, 여기 입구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뭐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냥 통으로 넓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끔 통입니다. 통. 그래도 작은 방은 아니에요. 딱 눈대중으로 봐도 굉장히 넓거든요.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이 제공이 되고 있네요. 자, 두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두 번째 방은 삼천백에 삼천백에 이천구백입니다. 예, 삼천백에 이천구백. 거의 삼천, 삼천백에 삼천 사이즈 나오죠. 이천구백구십이니까 거의 삼천이 다 넘는 방으로 두 번째 방, 뭐 따로 붙박이나 시공이 되어 있진 않지만 편안하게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거의 데칼코마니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뭐 따로 붙박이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대신에 여기 벽체가 살짝 튀어나오죠? 신발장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왜냐면 여기 신발장이, 어, 안쪽으로 들어가죠? 여기 이제 신발장 튀어나온 거예요. 예, 신발장 공간입니다. 자, 여기도 동일하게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세 번째 방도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에 삼천입니다. 거의 뭐 두 번째, 세 번째 방 거의 큰 차이가 없어요. 무난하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조금 아쉬운 거는 별도의 붙박이는 시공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예, 통으로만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방은 세 개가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거실 진출입하기 전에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조적 쌓아서 올렸습니다. 예, 조적 쌓아서 올렸고 거기에 파티션까지 또 마감을 쳤어요. 안쪽에서 독립적으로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넓은 거실, 그리고 이 집은 막힘없는 남향의 테라스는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이 거실 진출입 테라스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구조상.
근데 거실 진출입 남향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한번 나가 보시죠. 자, 일단은 이 테라스까지는 조금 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부목으로 계단을 시공을 해놨고요. 오르락 내리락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요 뒤쪽은 벤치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laughs> 그리고 요 앞쪽은 어, 주차장입니다. 예, 주차장 공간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 층이 필로티 공간이죠. 예, 요쪽이 이제 주차장 공간들. 그래서 이렇게 다 박, 이렇게 벽을 쳐놨어요. 편안하게 앞쪽 공간, 그리고 바닥도 방부목으로 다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셔서 정말 편하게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쁘게. 자, 요게 전부가 아닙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앞쪽 테라스예요. 거실 앞쪽 테라스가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옆쪽 테라스도 준비가 돼 있죠. 아까 거실 옆쪽에서 나왔을 때가 요 공간이에요. 그래서 요 공간을 여기서 넘어가실 수는 없거든요. 나중에 조금 수리를 해서 그냥 바로 넘어갈 수 있게끔도 같이 이거 부시고 계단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턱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로는 요쪽으로 전기 콘센트가 있어요. 예, 전기 콘센트는 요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은 이제 텃밭입니다. 예, 텃밭으로 흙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옆쪽 테라스는 텃밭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집을 둘러쌌습니다. 자, 이쪽 옆쪽도 있지만 요 안쪽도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요 안쪽 공간까지, 지금은 좀 관리가 안 되니까 이렇게 잡초가 무성하게 자랐지만 <laughs> 생활하시면서 예, 잡초들 다 제거하시고 어, 편하게 이렇게 흙밭 테라스 텃밭으로 이쁘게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쪽 공간. 그리고 요 앞쪽 공간은 무슨 수도원이라고 해요. 기, 어, 교회, 예, 교회 쪽에서 어, 이게 거의 안 오신, 안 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뻥뻥 뚫려 있는 view를 편하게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테라스는 이렇게 텃밭 테라스, 그리고 앞쪽 테라스까지 같이 쓰실 수 있게끔 굉장히 넓습니다. 예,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넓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거기다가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거기다 가격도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꼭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